137페이지 48번 해보겠습니다. 0부터 3분의 파이까지 이거 지금 신경 쓰지 마. 사인 세제곱이야. 이거 내가 알아?
아니요.
모르지 않아?
네.
맞지? 응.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사인 x를 미분한다고 생각하기 쉬울 거야. 그래서 사인 x를 미분 한번 해봅시다. 아, 사인 x를 치환 한번 해봅시다. 자, 그래서 얘를 미분해. 그러면은 코사인 x가 되겠죠? 여기는 dt dx가 되겠죠? 그 다음 내가 원하는 건 dx니까 그러면 코사인 x 분의 1 곱하기 dt 이렇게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더 진행해볼게. 더 진행해보면 integral에 요거 바꿔야 되잖아. 근데 지금 안 바꾸고 그냥 끝낼게. 여기 뭐가 있고 뭐가 있겠지. 그 다음 이제 쓴다. 얘가 지금 뭐가 돼? t의 세제곱이 되죠. 근데 이거 그대로 써봐. 곱하기 코사인 x분의 1의 dt. 이거 알아? 저거 뭔지 알아? 모르죠. 이거 실패입니다. 실패. 이대로 안 풀리는 거야. 치환을 잘못한 거야 이거. 알겠죠? 그래서 조금 다른 케이스입니다 얘는. 사인 세제곱이 나온 애는 아, 저거 적분 함부로 안 되는구나. 치환 적분해도 안 되는구나. 이걸 인식해야 돼. 되겠지? 그러면은 사인 코사인이 나왔을 때 항상 그 활용이 많이 되는 게 누구야? 제곱이거든, 제곱. 그래서 쟤를 제곱이랑 그냥 1제곱 이거 두 개로 쪼개줘야 돼. 그래서 사인 세제곱 x를 잠깐 데려와. 그 다음에 사인 x랑 그 다음에 곱하기 사인 제곱 x로 쪼갰다고 생각해봐. 사인 x가 되고 안쪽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되겠죠. 따라왔어? 좀 특이하네, 그지? 근데 요거를 코사인 x를 만약에 치환한다면 그거 미분하면 얘 되죠. 맞아?
음,
치환 적분은 내가 치환한 거를 미분했을 때 바깥쪽에 있는 게 곱해져 있어야 된단 말이야. 맞지? 바깥쪽에 곱해져 있어야 그게 치환 적분이 이렇게 날아가가지고 막 계산되고 막 그러거든. 이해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저 코사인 x를 치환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양변 미분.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 x dt dx. 내가 원하는 것은 dx 마이너스 사인 x 분의 1의 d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다시 위로 올라와서 저거 이제 아까 쌤이 그었던 거 이번에 다시 해주면 이렇게 해서 정적분이니까 이렇게 오고 이렇게 0을 넣었어. 그러면은 여기다가 0 넣는 거야? 1이죠, 1.
네.
여기다가 3분의 파이 넣었어. 60도죠, 60도? 그럼 2분의 1인 거야. 좀 이상하다, 그지? 1부터 2분의 1. 근데 아까 쌤이 얘기했지? 또 후진해도 상관없다고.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2번으로 가서 이 식을 다시 적어보면 integral 1부터 2분의 1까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인 세제곱 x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는 이렇게 계산할 거거든. 이렇게. 맞지? 그래서 sin x 곱하기 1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말이야, 요거. 그 다음에 dx 대신에 이거 집어넣을 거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sin x 분의 1에다가 dt. 요번에는 골치 아픈 요 sin x가 없어진다는 거 보이죠? 이렇게 없어지는 거. 이해되죠? 그 다음 이 마이너스는 얘 줘도 되고 얘 주면 t제곱 마이너스 1 되죠. 근데 얘 줘도 돼. 얘 주면은 이거 두 개 뒤집힌다는 거 기억나?
네.
1부터 2분의 1인데 마이너스 줘버리면은 두 개가 바뀌어버려.
음,
되죠? 그래서 2분의 1부터 1까지 한 다음에 1 마이너스 t제곱 에다가 dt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삼각함수고 뭐고 다 필요 없어. 그냥 때려 넣어버리면 돼요. 자, 이거 넣읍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얘가 t가 될 거고, 그지? 얘는 3분의 1의 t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2분의 1부터 1까지입니다. 1 집어넣으면 앞에 거 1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으면 뒤에 거 2분의 1 마이너스 얘가 뭐냐? 얘가 8분의 1이니까 24분의 1이냐?
24분의 1.
그래서 계산이 더럽네, 그지? 계산 마지막으로 하면서 난 전부 다 24분의 1로 다 통일해 버릴 거야. 그럼 얘가 24가 되죠? 얘는 마이너스 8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12가 되겠죠? 12.
네.
그럼 얘는 플러스 1 되겠지.
네.
플러스 1. 되죠? 그래서 이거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0. 이거 계산하면은 4. 이거 계산하면은 5. 그래서 답이 24분의 5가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